완성. 와, 야, 감동이다 진짜.
인간 하만이 왔어요.
야, 아까 전 그 리액션이 안 나온다고.
아니야, 아니야. 다시 해봐. 야, 영상 찍으려면 그렇게 찍어야지.
아마 그렇게 나올 거야, 자막에는. 사실 이미 아까 했어요.
야, 이미 찍고 있거든.
친구들의 성화에.
야, 이거 다시 정리해줘. 실례와, 실례와. 왜냐면 들어온 것 같잖아.
그래.
다시. 여기서부터 시작해야지.
가. 와, 야, 감동이다 진짜.
인간 하만이 왔어요.
응.
책이야.
진짜?
열어봐.
대박.
장난 아니지.
박수 한번 쳐주세요.
대박.
사장님.
야, 대박. 근데 있어.
아니, 나 꽃책 사려고 오늘 사진 찍어놨거든.
아, 진짜?
아, 진짜?
아직 주문 안 했거든. 그래서 마지막에 하려고.
아니야, 참고로 내 아이디어야.
이건 윤희 아이디어야.
센스. 역시 윤희 센스. 고마워.
꽃 책은 내가 골랐어.
음.
뭐 다들 하나씩
어.
맞아.
몰려 어필하고 있어.
자기가 어필하고 있어. 주문은 나이가 다 했어.
맞아.
와, 대박.
대박이지?
어, 나 이런 거 찾고 있었거든. 이런 책 찾고
아, 진짜?
아,
있었거든.
다행이다.
역시 역시 나야.
역시 역시.
장난 아니지?
대박. 야, 이거 좀 감동이다.
어.
우리 박수!
고마워. 잘 쓸게.
갬동, 갬동, 갬.
갬동.
진짜 잘 쓸게.
야, 내가 그랬지. 지금 현에 화가 있을지라도 우리 가면 괜찮아질 거라고.
아니, 그렇게 화는 안 났어.
아니, 난 아침부터 쫄아 있었어.
<laughs>
나도, 나도,
현에 화낼 거 어떡하지?
아니, 그렇게 화는 안 났어.
나도.
어차피 나는 여기 계속 있을. 나이야, 이거 나이 거고. 이거 윤희 거고.
우와. 왜 다 이름이 되어, 오, cute.
아, 귀여워.
어.
미쳤어.
연기 빼느라 힘들어.
너네 다 뭐라고 써있니?
나이야, 바지다.
뭘 가지마.
시집, 시집, 시집. 나는 민정 승진 축하.
어.
나는 전시회 가자 이렇게 되어 있어.
어.
우리 작년에 전시 한 번도 안 갔어, 유나.
그니까.
누나 좀 상자 이쁘게 했어.
우와, 우와. 또 같이 모아서 찍자.
어, 나 이거 아예 뺐네?
나이는 아예 꺼내버렸어.
그럼 우리 뺄까?
그래? 근데 너 빼면 다시 넣을 수
조심해라. 엎지 말고.
먹지 말고.
있어?
어, 넣을 수 있어.
그래서 뺐어.
대박!
제일 좋은 휴대폰으로
진짜 예뻐.
너네가 좋아해주니 좋다야.
보내줘.
어, 너무 예뻐.
남양인가? 어때?
남양인 듯. 남양이야?
아니, 요즘 오빠가 맨날 날 쓰레기 시키는 게 나침반과 새말 지금 몇인지 알 수 있다.
나 잘 몰라. 응.
나 몰라.
어, 이 오빠는 진짜
<laughs> 몇 년 만났냐?
10년 다 돼가지 않냐?
넘지 않았어?
넘었지. 응.
만난 건 21, 22이니까.
중간에 헤어졌던 적도 있잖아.
맞아, 맞아.
그래, 그치. 그 얼마 안 돼.
한 2년.
아, 2년이나 됐냐?
음.
아니 근데 오빠는 계속 못 잊었었어, 그치? 나이 계속 기다렸어.
너 왜 헤어져 온 거야, 근데?
짱 했었어?
그냥 이제 나도 이 사람을 계속 만나면 결혼할 것 같으니까. 그래서
네 예감대로 근데 결혼하네.
그러니까 왜냐면